20번 줘봐. 자, 약선글라스 이게 멋진 걸 까면 자, 자, 20번. 너 일로 와봐. 잘했다. 너 일로 와. 잘했다. 아, 좋았어. 저기까지 한 거리가 얼마나 되겠어? 한 30m 되겠지. 그지? 30m 굴러볼 테니까 잘 보라 말이야. 얘들아, 잘 배우라 말이야. 야, 너 나가버렸다, 야. <laughs> 너 그냥 나가라, 야. <laughs> 네. 자, 하지만 아이들은 너무 멀어요. 야, 너 이리 와. 너 이름 뭐야? 찬빈아, 너에게 기회 줄게. 우리 아이들은 찬빈이가 원하는 위치에서 굴리도록 하겠습니다. 찬빈아, 네가 봐가지고 어느 정도 거리에서 굴리고 싶어? 한번 움직여보자. 어디까지 갈 거야? 야, 적당히 안 할래? 뒤로 와. 찬빈아! 자, 유일하게 너무 한번 연습을 해보자. 30번 알려줬지? 자, 자세 낮추고 싹 한번 굴러보자. 저기, 그 플랜카드 가운데로 들어가면 거의 1등이야. 자, 찬빈아! 안 돼! 찬빈! 찬빈이 어머니 어디 있어요? 아, 이거 번호를 바꿔야 되네. 왜 자꾸 절로 가지? 야, 찬빈아. 봐봐. 너 아까 어떻게 굴렀어? 이쪽으로 굴러보자. 절로 가네. 빨리 받아, 빨리. 찬빈아. 자, 여러분들 뒤에서 어느 정도 우리 찬빈 친구가 어느 정도 힘으로 굴렸는지 느낌을 알아야 돼요. 찬빈아, 방금 그 굴렸지? 그 힘 느껴지지? 그것보다 조금 약하게 굴리면 되겠지. 그리고 방향을 어떻게 잡아야겠어? 그렇지. 여기를 굴리니까 절로 갔지? 그럼 절로 한번 굴려볼까? 다시 한번 해보자. 저쪽 보러 굴리면 이리로 가지 않겠어? 한번 해보자. 절로 굴리면 절로 가네? <laughs> 네. 돌아온다! 이야, 찬빈아! 너 탈락되겠다. 찬빈아, 이게 절로 굴리니까 진짜 절로. 자, 우리 아이들 연습하고 싶다 하시는 분 손 한번 들어주세요. 너무 많아요. 네. <laughs> 찬빈아, 넌 오늘 출연 많이 한다, 그지? 너 어디서 왔니? 전주에서. 자, 그럼 이렇게 합시다. 다 하면도 그러니까 그래도 어제 장기자랑했던 친구들이 있었어요. 교과를. 우리 아이들이 몇 명인지 한번 세어볼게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자기 번호 다시 한번 확인하겠어요. 몇 번인지. 7명 이렇게 할 거예요. 자, 라인 끌고 오세요, 빨리. 라인만. 애들 기다려. 찬빈아, 찬빈이 어디 있어? 찬빈이 라인. 우리 찬빈이 라인. 자, 우리 찬빈이 라인. 네. 자, 먼저 A조 나오세요. 자, 저기 A조 친구들 치즈 들어주세요, 먼저. 자, 들어주시고, 아니, 삼촌 번호가 보이게 들어주세요. 네. 자, 일단 친구들 준비해서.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준비!
35번이요. 35번이 준비. 12번 옆에 34번. 네, 도와줘요. 도와줘. 자, 준비. 천천히 옆 사람이 부딪히면 옆 사람이 출발! 자, 다 굴려, 굴려. 자, 야, 이게 다 몰려있네, 이쪽에. 자, 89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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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자, 저로 가, 여기 앞으로. 89번. 자, 그리고 14번. 자, 그리고 마지막 48번. 네, 번호 다 싸서 그래요. 자, 그래서 뭐 세 팀을 나눌지 두 팀을 나눌지 제가 인원 파악하겠습니다. 자, 여자분들 사이사이 다 들어.